야!
아니,
야! 다 들어 너. 야!
안녕하세요, 땅콩.
안녕하세요. 콩콩. 왜 이렇게 또 제가 신났냐?
아.
제가 김지영 씨 때문에 오줌 역몰카를 당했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 재밌는 거를 또 나만 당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오늘 <laughs> 이수한이 선배님한테
어. 어. 그지. 이수한이의 역몰카를 하려고 해요. <laughs> 근데 약간 얼굴은 되게 화내게 생겼는데 화를 잘 안 내.
화내는 거 못 보긴 했어.
그래서 내가 오늘 어떻게든 화를 내게 만들 거야, 미리.
응.
무조건 화내도 된다고 내가 얘기를 해놓을 거야. 그러니까 너는 그냥 오줌 지릴 생각만 하면 돼.
제대로 지려볼게요.
Yes.
알겠어.
<laughs> 그럼 바로 가봅시다.
<laughs>
고고!
선배님.
어.
<laughs> 제가 일부러 좀 일찍 왔거든요.
응.
수빈이가 좀 이따 올 건데 저 수빈이 몰카 한번 하려고요.
응. 그러니까 너랑 나랑 수빈이 몰카한다고?
네. 아, 저번에 선배님 소고기도 선배님 수빈이가 짠 거예요.
아, 그래?
네, 그러니까 수빈이 한번 몰카를 해야죠.
어. 음.
제가 책임질 테니까 진짜 화를 한번 내주시면은 수빈이 절대 안 웃을 거예요.
음. 이렇게 알았어.
네.
자, 우리 니네 이거 원래 있지 않냐, 오프닝?
오프닝이요?
어.
땅콩!
찐콩 콩콩콩.
고고! 가시죠!
오면 뭐라 그래야 돼? 일단 늦었어, 얘가.
아, 지금 일단은 늦었어요.
어, 늦었어 지금, 그지?
지금 좀 늦은데 중간에 장난 치다가 수빈이가 사실 선 잘 넘잖아요.
응. 아, 선은 잘 넘는데 내가 웃음이 나올까 봐. 이 정도도 이해를 못합니다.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어, 왔네.
뭐야, 방금 개다리춤 뭐야?
아이 늦어서 괜히 한번 또 이렇게 또 재능 따는 거지.
<laughs> 아니, 왜 늦었는데?
너 왜 늦었어?
아니 저 늦잠 잤어요 선배님. 아 너무 알죠? 미인은 잠꾸러기인 거 아시죠? 그 늦잠 잤어요. 일부러.
더 자야 될 것 같은데 너는. 나 아니 이거 갖다 안 될 것 같은데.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선배님은 그러면 한 일주일?
야, 약속 시간을 네가 잡은 거야, 수빈아.
아이 선배님, 아이 뭐 좀 늦을 수도 있죠. 뭐 저희 사이끼리 왜 그래요 선배님?
<laughs>
존마탱, 존마탱. <laughs>
아니 야, 니네 내가 니네 이렇게 돈 벌게끔 해주려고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지.
아 그건 감사합니다.
아니 왜 이러지? 너, 야, 너 선을 못 타 이거 지금? 야, 내가 만만해?
조금?
어?
A little bit.
어, 리틀 비트?
네네네네네.
얘가 선을 많이 넘네 오늘.
약간 그러네.
아이 뭐 아니에요. 선배님 또 신발 좀 새 거 같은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게 어떻게 이게 다음에 안 늦겠습니다.
아니, 만약에 다른 선배였으면은.
아 그러면은 나 30분 전에 와가지고 아 커피 이렇게 했겠죠.
수한 선배면.
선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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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늦잠 잤어요.
야, 수빈아, 너 정신 똑바로 차려.
네?
왜 그러는 거야?
아 왜 그러세요 오늘따라?
어, 참나 이제 이해가 안 되네. 오늘 왜 이러지?
왜 그런지 모르겠네 정말.
왜?
야, 야, 다 들어 너.
아니, 아니,
야,
아니, 왜?
야, 너 내가 만만해? 너 장난하냐 지금?
야, 늦으면은 먼저 죄송합니다가 나와야 되는 거야.
죄송합니다. 제가 좀 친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야, 아무리 친해도 그렇지 장난한 것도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수빈이가 오늘 약간 좀 신났었나 봐요, 선배님. 기분 좋아가지고 약간 선배님 봐서 기분 좋아서 그런가 봐요, 선배님.
아니야, 괜히 민망하니까 너 와갖고 지금 뭐 장난치고 이러고 너, 야, 내가 이렇게 만만해?
아니요, 제가 아니요. 제가 좀 친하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야, 너 웃어, 씨. 야, 너 웃어? 야, 너 남자였어 몇 번 맞았어 진짜로.
아, 선배님.
아, 쬐끄만 진짜 씨.
아, 선배님. 아, 선배님. 화 푸세요. 화 푸세요.
있잖아, 봐봐. 네가 한번 생각을 해봐, 지영아.
그게 아니라 선배님.
야, 내가 뭘 잘못했냐?
선배님 잘못 없어요.
어?
근데 아, 수빈이가 너무 선배님 좋아하고 편하니까 그런가 봐요.
아니, 늦었으면은 먼저 죄송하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니, 일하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너.
선배님 제가 죄송해요.
야, 야,
죄송해요. 선배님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뭐야?
야,
또 오줌 싸.
야, 수민아.
죄송합니다.
뭐야?
야, 그 정도 아니야.
너 진짜 울어? 어떻게 선배 진짜 울어요? 아, 선배님 어떡해요.
야,
울어요.
야, 수민아.
아니, 그 물티슈 하면 더 젖어요, 선배님.
아니, 그럼 어떻게 냐 이거. 야, 이거, 야, 그 정도 아닌데?
아니, 울지 마. 수빈아, 일단 눈물 닦아. 울지 마. 아, 어떡해.
야, 수민아, 이거, 야.
아, 냄새.
네.
야, 이거 얘기해도 되나?
아, 냄새나. 왜요? 뭐요?
야, 수민아, 이거 몰카야.
네.
몰카 찍는 거야. 너, 네가 늦는 거 알고 이렇게 해갖고 몰카 찍기로 해갖고.
아, 진짜 선배님 이거 오줌 쌌잖아요. 아, 진짜.
근데 몰카에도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선배?
아니, 나 이 정도로 반응할 줄은 몰랐는데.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내가 장난치자고는 했는데 선배님이 이렇게 화낼 줄 몰랐어, 나는. 진짜, 아, 너무 심하게 화를 내가지고.
나 진짜
아, 어떡해. 이러고 어떻게 집에 가.
나 갈게. 일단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따가 기다려봐.
아니야, 아니야.
야, 바지 하나 사줄게. 야, 바지 하나 사줄게.
아니야, 선배.
진짜로. 야, 이거 나이키네, 이거. 야, 나이키 이거 나 하나 사줄게. 가갖고 하나 사줄게, 수민아. 아유, 야, 어떡하냐. 야, 몰카야, 몰카하고.
아니, 내가, 아니, 몰카는 맞는데.
아니, 몰카.
야, 지영이가 화 좀 내라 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나 이렇게 크게 낼 줄 몰랐다니까, 진짜 너무. 아, 선배 신발도 젖고 양말도 젖고 이거 지금 다 젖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아, 다 사줄게. 신발도 이거, 신발 이거 좀 아무튼
아, 진짜.
아니, 선배님, 아무리.
바지랑 그 정도 아니야.
선배님,
괜찮아.
너무 진짜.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뭘 뭐라고 해.
다 사준다고 하셨죠?
젖었잖아.
바지랑 신발이랑 양말 사주실 거예요, 그러면?
사줘야지. 어떡할 거야, 오줌 싼 데가.
수빈아 사주신대요.
아, 빨리 얘기를 하라고.
사주신다고?
어.
몰카라고.
아, 몰카는 맞는데, 선배님, 수빈아 사준대.
야, 몰카 한 거야.
진짜 사주실 거예요?
어우, 이거
아싸!
선배님 진짜 사줄 거예요? 선배님! 이거 안 그래도 질렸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거 말고 여기 이렇게 핑크색 들어가는 코스가 있어요. 그거 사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질렸거든요. 바지가 이번에 새로 나온 바지 있거든요? 그거 사주시면 돼요.
너 그러면 일부러
여기 콩콩이들이 다 봤어요.
아니 콩콩이고 뭐 지랄이고 하네.
선배님 이거 무조건 사주셔야 돼.
야,
양말 어디 거야?
그냥 쿠팡인데 나이키로 사주세요.
너 일부러 싼 거야 그러면?
그냥 이렇게 물 이렇게 해서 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물이라고?
네, 물이에요, 선배님.
너 찌린내 난다며.
네, 찌린내 난다고 연기한 거예요. <laughs> 선배님 저희 팀이니까 제 것도 사줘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잠깐만, 무슨 상황인 거야?
무슨 상황이냐고요? 선배님이 속은 상황이에요. <laughs> 이미 1시간 전부터 와서 수빈은 대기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럼요.
야, 여기 물을 누가 흘어준 거야?
저기 선배님 친구분이 또 열어주시던데요?
<laughs>
새끼들
선배님
친구들이라고 하는 새끼들이.
그리고 선배님이 화내시는 거에 대해서 전혀 1도 놀라지 않았고요. 1도 겁도 안 먹었어요, 선배님.
위화감 1도 없었어요.
죄송한데.
그러면은 내일 영등포 타임스퀘어에서 만나요.
네, 선배님. 약속. 콩콩이 여러분들 <laughs> 다 새 옷, 새 신발 사요.
<laughs>
야. <laughs> 안녕.
안녕.
아니, 야, 니가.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
콩, 찐콩, 콩.